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야, 주식을 산 다음에 더 비싸게 팔았으면 장땡이지 무슨 소리냐. 여러분, 이렇게 한번 여쭤볼까요? 강원랜드에 가서 제가 돈을 땄어요. 그날 돈을 딱 따서 왔어요. 어때요? 여러분이 들으시기에 제가 돈을 딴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잘 지내고 계세요? 제가 요새 몇 가지 영상을 올리고 다양한 피드백을 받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답변도 드리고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 요새 제가 올렸던 영상을 보면은 뭐 코로나 위기나 아니면 뭐 경제 위기나 아니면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을 드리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는데 반대 의견의 대부분의 중심을 좀 파악을 해보니까 이런 거더라고요. 주식은 경제의 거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 계셨고요. 제일 많았던 게 이번에는 달라요. 요번에 코로나는 이러이러해서 달라요. 그런 게 있고, 세 번째는 경제가 망해가는데 부동산이 어떻게 버텨내냐 이런 얘기였거든요. 좀 원론적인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지금 이 마음가짐을 가진 다음에 경제적으로 많이 나아졌거든요. 여러분, 예전에 제가 어떤 경제적으로나 아니면 부자에 대한 공부가 안 돼 있을 때는 어떤 면이 강했냐면 일희일비하는 게 되게 셌어요. 일희일비하는 게 지금 없다는 건 아니거든요. 일희일비하는 게 뭐냐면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주식창을 딱 켰어요. 아침에 주식창을 딱 켜서 주식이 올라가면 기분이 좋고 내려가면 기분이 나쁜 거예요. 네이버 부동산에 부동산을 검색을 해서 내가 산 거보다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거나 호가가 올라가 있으면 기분이 좋고 내려가 있으면 기분이 나쁜 거예요. 모든 인간이 이래요. 지금 저도 그래요. 모두가 그런데 여러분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 있죠. 고수들은 안 그래요. 고수들은 안 그래요. 지금 인터넷 게시판에 아파트 오른다고 얘기하면은 정말 물어뜯지 못해서 이렇게 난리가 나신 분들, 주식이 떨어진다 그러면 또 환호성을 지르거나 아니면 뭐 되게 낙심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분들은 죄송하게도 일희일비하시거나 이미 투자를 잘못하신 거예요. 좋아하시는 분들도 포함이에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 좋아하고 있다는 건 뭐냐면 이미 이득이 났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데 결국 나중에 잘 팔아야지 이득이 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야, 주식을 산 다음에 더 비싸게 팔았으면 장땡이지 무슨 소리냐. 여러분, 이렇게 한번 여쭤볼까요? 강원랜드에 가서 제가 돈을 땄어요. 그날 돈을 딱 따서 왔어요. 어때요? 여러분이 들으시기에 제가 돈을 딴 것 같아요? 돈을 땄죠. 근데 지금 생각하시는 그 약간 개운하지 못한 그 느낌은 뭘까요? 네, 저는 강원랜드를 또 갈 거예요. 주식을 계획 없이 투자하신 분들이 돈을 벌면요, 다시 투자합니다. 전보다 더 큰 돈으로.
제 주변에 비트코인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대부분의 스토리가 이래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이분들이 정신적으로 되게 혼란하셔가지고 비트코인에 처음부터 큰 돈을 딱 넣고 그냥 내려가서 망했다. 이런 케이스 잘 없어요. 제 주변 케이스는요. 비트코인을 처음에 조그만 돈으로 해요. 500만 원, 1000만 원으로 하는데 이게 갑자기 10배, 10배 그 이상의 수익이 나버린 거예요. 정말 손에 돈을 쥐기도 하고요. 그럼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야, 이거 내가 1000만 원을 1억으로 만들었는데 1억으로 했으면은 10억이고 2억으로 했으면 20억인데 인생이 바뀌었겠구나. 그래서 돈을 다 끌어옵니다. 그때 깨우쳐요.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끌어올 수 있는지. 그리고 비트코인을 또 하죠. 그 다음에 모든 게 무너지기 시작하는 경우가 많고요. 주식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좀 벌면은 초심자의 행운 또는 초심자의 저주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또 돈을 다시 가지고 오죠. 끝까지 살아남는 분들은 뭐예요? 자기 원칙을 지켜서 투자한 다음에 기다리시는 분들이잖아요. 제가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 어느 때보다 지금 그런 정신이 필요한 때예요. 다들 지금 어디에 취해 있죠? 올라간다 내려간다에 취해 있죠. 여러분, 주식이 올라갈 확률이 몇 프로죠? 네, 50%예요. 내려갈 확률은요? 50%예요. 부동산이 올라갈 확률이 몇 프로예요? 50%예요. 내려갈 확률도 50%예요. 여러분도 다 알고 있고 다 맞출 수 있고요. 여러분이 맞출 확률이 2분의 1이나 됩니다. 근데 그거를 알기 위해서 수많은 영상과 수많은 책을 보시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주변의 부자는 대부분 그렇게 살아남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합니다. 꾸준히 투자를 하고 계속 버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지금 주식이 올라갈지 내려갈지 누가 맞춥니까? 이런 변동성 장에. 못 맞춰요. 정말 이런 롤러코스터 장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지금 부동산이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요? 심리 게임인데 어떻게 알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부자는 위기에 투자한 다음에 기다린 사람들이에요. 말은 쉽죠. 말은 너무 쉬워요, 여러분. 위기에 투자해서 기다린 사람이 돈을 많이 벌어요. IMF 때 주식 떨어진 다음에 사서 기다리신 분들, 국제금융위기 때 떨어졌을 때 사서 기다리신 분들. 근데 지금은 무조건 사지 말라고 하죠. 여러분, 일단 오해하시지 않기 위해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사라 팔아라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저 그럴 실력 안 돼요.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다면서요. 부자들은 위기에 투자한 다음에 기다린다면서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보면은 산 다음에 기다릴 생각은 안 하고 올라가냐 내려가냐에만 관심이 있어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죠. 올라가냐 내려가냐에만 관심이 있죠. 여러분, 그거 못 맞춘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사고 기다리는 거라니까요. 예를 들어서 지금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한 채 샀어요. 떨어져. 코로나 영향이든 주식 영향이든 우리가 걱정하는 대로 떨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럼 기다리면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 머릿속에 이게 있죠. 야, 이 멍청아. 그러면 더 기다렸다가 사면 되잖아. 더 싸게 사면 이득이 더 크잖아. 여러분, 떨어질지 오를지 모른다니까요. 어떻게 할 거냐고요. 이게 어떻게 될지 맞추려고 그러지 말고 온전히 지금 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할지 나라는 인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오를지 내릴지 몰라요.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은 둘 중에 하나예요. 사거나 사지 않거나. 파는 건 지금 제외할게요. 사거나 사지 않거나요. 사지 않는 이유를 댈 수 있어야 돼요. 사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더 떨어지면 사기 위해서? 이유를 알아야 돼요. 이 이유를 거의 못 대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자, 사는 이유도 될 수 있어야 돼요. 사는 이유. 바로 팔아버리려고? 계속 가지고 가려고? 이것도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투자를 하자는 목적은요, 여러분. 사서 바로 팔자, 투기를 하자가 아니에요. 그렇게는 시장에서 오래 못 살아남아요. 제 주변에 그렇게 오래 살아남으신 분들이 없어요. 그리고 정신적으로 완전 피폐해져 버려요. 여러분, 주식이 아니라 부동산을 왜 택하셨어요? 마음 편하게, 좀 더 안정적으로, 오래, 천천히, 하지만 조금 더 확실히 경제적으로 자유를 얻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 모습을 보면은 대부분 주식하듯이 어디가 오르니? 지금 들어가야 되니? 거의 약간 단타를 치듯이. 그리고 호가가 올라가거나 실거래가가 올라가면 야, 나 지금 돈 벌었어. 나 부동산 사서 지금 1억 벌었어. 2억 벌었어. 여러분 세금 내보셨어요? 내신 분들께는 제가 함부로 할 얘기는 아닌데 안 내보신 분들은 세금을 내보고 말씀을 하세요. 단편적인 말씀 하나 해드릴까요? 강남에 지금 아파트가 떨어지고 있죠. 맞아요. 전화해보면 사람이 없고 급매물이 팔리고 있어요. 여러분, 어떤 정책이 나오던 어떤 위기가 오든 간에 약간 심리적으로 약하거나 아니면 그 타이밍에 꼭 파셔야 되는 운이 나쁜 분들은 늘 있어요. 여러분, 기회는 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기회가, 그럼 여러분은 와서 다 설명해주고 이게 기회라고 써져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 기회는 내가 잡은 다음에 결과가 나와야 알아요. 자, 그런 물건이 나왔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2억 원이 떨어졌다, 3억 원이 떨어졌다, 5억 원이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2억 원을 던진 줄 알아요. 근데 제가 상담하신 분들은 놀랍게도 그렇지가 않고요. 어차피 그분들은 파셨으면 세금이 60%, 70%에 가까이 돼요. 그러면 2억 원짜리를 팔았으면은 급하게 파신 대신에 피해액이 얼마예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엔 2억 원이겠지만 그분한테 여쭤보면 대략 7천만 원 정도의 손해밖에 안 나요. 7천만 원 크죠? 근데 꼭 팔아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세금이 커지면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급매로 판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또 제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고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내려가나 보죠 뭐. 강남 아파트 내려가나 보죠. 제가 왜 이런 텐션, 그러니까 제가 왜 이런 스탠스를 취하냐면 여러분, 부동산이 올라가면 뭐 올라가나 보죠. 내려가면 내려가나 보죠. 저는 다만 늘 말씀드리지만 만족스럽지 못한 직장이나 내 일자리에서 아무 희망 없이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시는 분들에게 도전해볼 수 있는 분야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반박을 하잖아요. 저를 욕하시는 분들께 여쭤보잖아요. 저를 욕하는 것까진 좋은데 그러면 인생이 답답하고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뭔가 대체로 해볼 거를 권유하실 수 있으세요? 저는 뭔가 해보자, 공부해보자, 도전해보자고 하는 사람이고 그분들은 거의 다 이거죠. 가만히 있어. 나와 함께 똑같이 살아. 밖은 지옥이야. 여기 그대로 있어줘. 그렇게 살고 싶으세요? 그렇게 살고 싶으신 분들이 제 채널을 볼까요? 아니라고 보는데요, 저는. 저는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그럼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겠죠? 얼음공장 네 말대로 도전 좋다. 나 아파트 샀어. 근데 떨어져. 그럼 어떻게 할래요? 제가 뭐 어떻게 해요? 저 아무 책임이 없는데요. 네, 여러분 유튜브를 보면 이걸 기대하시는 것 같아요. 야, 네가 앞에서 떠들었으니까 책임져. 제가 왜 책임을 지나요? 여러분 책임이에요. 투자의 책임은 100% 여러분 거라니까요. 여러분 투자를 제가 뭐 돈 받고 해드린 것도 아니고 도움을 이렇게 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제 지식을 그냥 나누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제가 하는 것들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뭔가 망하면 저도 같이 망하긴 하겠죠. 근데 누가 대신 책임져 줄 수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제가 나쁘게 들리겠지만 여러분 사실은요, 여기 나와 있는 유튜버 전원이 다 그래요. 여러분 인생은 여러분이 책임지셔야 돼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오르냐 내리냐를 맞추거나 내가 듣고 싶은 얘기를 해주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행동을 어떻게 할 거고 그 행동의 이유가 뭔지 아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위기라고 느껴지더라도 내가 공부를 해서 결정이 되면 산 다음에 버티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못 버틴다. 잘못 산 거예요. 여러분 주식을 샀는데 떨어졌어요. 안 팔면 안 돼. 잘못 산 거예요. 제 기준에서는 완전 잘못 산 거예요. 아파트를 샀는데 아파트가 떨어져요. 근데 꼭 팔아야 돼. 돈을 날릴 수밖에 없어. 제 입장에선 정말 잘못 산 거예요. 저는 뭐 투자라고 안 불러요. 투기예요, 투기. 투기라니까요. 버틸 수가 있어야죠. 이게 못 버티면은 괜히 죄 없는 세입자분들한테만 피해를 끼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욕을 먹죠. 그게 아니라 자금력이 있는 한도 내에서 열심히 공부해보고 더군다나 만약에 내 기준에 가격이 싸져 있다면 도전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지금 오른다 내린다 중요하죠. 그런데 아니 지금이 기회라고 판단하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까지 발목을 꽉 잡을 필요는 없잖아요. 하라는 게 아니고요. 참고로 저는 뭐 오늘이 제 정규 강의 첫날인데 저는 제 액션이 어떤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한 책임도 제가 져야겠죠. 이거에 대한 액션을 하는 이유를 찾고 액션을 한 다음에 그 책임을 질 생각은 안 하고 오를지 내릴지 맞춰달라, 내가 듣고 싶은 얘기를 해달라, 열광하고 아무 소용없어요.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에 댓글 달고 오를지 내릴지 그 사람이 맞춰주면 여러분 인생이 뭐가 그렇게 많이 변하세요? 안 변하지 않아요? 전 옛날에 안 변했었거든요. 그러지 말고 나만의 기준으로 내 투자의 선택을 하셔야 돼요. 저는 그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건 역시나 또 건강이겠죠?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